중국의 억만장자들이 한 뿌리에 무려 삼억 원을 지불합니다. 심지어 이 약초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열광하게 만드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요즘 피곤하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업무 집중력도 떨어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사실 이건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최상류층은 이 문제를 다르게 접근합니다. 그들은 수천 년 동안 검증된 전통 약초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들이 왜 그토록 집착하는지, 그리고 우리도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약초는 바로 동충하초입니다. 중국 티베트 고원 해발 사천 미터 이상의 극한 지역에서만 자라는 이 신비로운 약초는 겨울에는 벌레, 여름에는 풀이 된다고 해서 동충하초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실제로 박쥐나방 애벌레의 곰팡이가 기생하면서 만들어지는 독특한 생명체죠. 그렇다면 중국 부자들은 왜 이것에 열광할까요? 이천이십삼 년 중국 약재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최상급 동충하초 일 킬로그램의 가격이 무려 팔억 원에서 십억 원에 달합니다. 한 뿌리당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셈이죠. 심지어 이천십구 년에는 베이징 경매에서 특급 동충하초가 그램당 백이십만 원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비싼 이유가 뭘까요? 첫째, 채취가 극도로 어렵습니다. 티베트 고원의 험준한 지형에서 손으로 하나하나 캐내야 하고 채취 시기도 오월에서 유월 사이 단 두 달밖에 되지 않습니다. 둘째, 생산량이 극소량입니다. 전 세계 연간 생산량이 백 톤에서 이백 톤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 중국 베이징 대학 의학부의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동충하초에 함유된 코디세핀이라는 성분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평균 십칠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피로 회복, 면역력 증진, 항산화 효과도 입증됐죠. 실제 사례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상하이의 한 오십 대 기업가는 여섯 개월간 동충하초를 복용한 후 체력 테스트에서 이십 대 후반 수준의 결과를 받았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이런 사례들이 계속 알려지면서 중국 부유층 사이에서 필수품이 되어버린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동충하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가짜이거나 저급 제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국 식약청 조사 결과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동충하초 제품의 칠십삼 퍼센트가 품질 기준 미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동충하초는 너무 비싸고 가짜는 효과가 없고. 걱정 마세요. 조금 있다가 훨씬 합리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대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중국 부자들이 동충하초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찾는 약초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의 고려인삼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고려인삼의 중국 수출액이 무려 일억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천육백억 원에 달합니다. 특히 육 년근 홍삼은 중국 최상류층 사이에서 프리미엄 선물로 각광받고 있죠. 왜 중국 부자들이 자국의 약초를 놔두고 한국 인삼을 찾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중국 중의학 연구원의 비교 연구 결과가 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고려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중국산 인삼보다 평균 삼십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의 핵심 유효 성분으로 남성 기능 개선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물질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의 이천십구 년 연구에서는 육 년근 홍삼 추출물을 십이 주간 복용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남성 그룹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첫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둘째, 지구력 테스트에서 운동 지속 시간이 삼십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셋째, 성기능 평가 지수가 사십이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이 정도면 과학적으로 확실히 입증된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이천이십 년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유통되는 인삼 제품 중 효과가 가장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은 것이 바로 한국산 홍삼이었습니다.
특히 금산, 풍기 지역에서 재배된 육 년근 홍삼이 최고 등급을 받았죠. 실제로 베이징에 거주하는 한 중국인 억만장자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홍삼은 우리 집안의 보물이다. 아버지 세대부터 삼 대째 먹고 있으며 특히 중요한 사업 미팅이나 컨디션 관리가 필요할 때 반드시 복용한다. 자, 여기까지를 정리해 볼까요? 동충하초는 가격이 천문학적이고 가짜가 많습니다. 반면 고려인삼은 과학적으로 검증됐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합리적이며 무엇보다 우리나라 제품이라 품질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육 년근 홍삼 제품은 백화점이나 온라인에서 한 달치 기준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충하초 한 뿌리 가격에 몇 년치를 살 수 있는 셈이죠. 하지만 고려인삼도 체질에 따라 맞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몸에 열이 많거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번째로 소개할 내용은 여러분이 바로 오늘부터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약초들입니다. 첫 번째, 마카입니다. 마카는 남미 페루가 원산지이지만 최근 중국 부유층 사이에서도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국 건강식품 시장 조사에서 마카 관련 제품 매출이 전년 대비 백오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마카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가격이 합리적입니다. 한 달치 분말 제품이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선입니다. 또한 남녀 모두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페루 대학교의 이천십팔 년 연구에 따르면 마카를 십이 주간 복용한 그룹에서 성기능 개선은 물론 우울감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에너지 수치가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카 분말 일 스푼을 아침 우유나 스무디에 섞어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습니다. 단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음양곽입니다. 한방에서 삼지구엽초라고도 부르는 이 약초는 중국 황제들이 즐겨 찾았던 정력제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음양곽에서 추출한 이카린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해 발기부전 치료제의 천연 대안으로 연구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 중의학 연구소의 임상시험 결과 음양곽 추출물을 팔 주간 복용한 그룹에서 성기능 만족도가 평균 사십칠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부작용도 거의 없었고요. 어떻게 활용할까요? 음양곽은 주로 차로 마시거나 환 형태로 복용합니다. 온라인이나 한약 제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백지에 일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로 부담 없습니다. 하루 삼 지에서 오 지 정도를 물에 우려 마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흔히 아는 녹용입니다. 녹용은 사슴의 뿔이 완전히 각질화되기 전에 연한 상태를 말합니다. 중국에서는 예로부터 황제의 보약으로 불렸죠. 현대 과학은 녹용의 효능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한국한의학연구원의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 따르면 녹용에 함유된 성장인자와 아미노산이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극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 남성들에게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실용적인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녹용은 비싸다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최상급 녹용은 정말 비쌉니다. 하지만 가성비 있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녹용 농축액을 선택하세요. 순수 녹용보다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비슷합니다. 한 달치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입니다. 둘째, 약국에서 소분해서 구입하세요. 한 번에 큰 금액을 쓰지 않고 소량씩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시기를 잘 선택하세요. 환절기나 체력 관리가 특히 필요한 시기에 집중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추가 팁 드리겠습니다. 팁 일. 약초는 조합이 중요합니다. 고려 인삼과 녹용을 함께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상생이라고 표현하죠. 다만 함부로 섞지 마시고 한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결정하세요. 팁 이. 복용 타이밍이 효과를 좌우합니다. 대부분의 보양 약초는 아침 공복이나 점심 식전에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저녁에 먹으면 흥분작용으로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팁 삼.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복용하세요. 약초의 효과는 즉각적이지 않습니다. 중국 부자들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최소 십이 주, 즉 세 개월은 꾸준히 먹어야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팁 사. 생활습관과 병행하세요. 아무리 좋은 약초를 먹어도 수면 부족, 과음, 흡연, 운동 부족이 지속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중국의 한 억만장자는 약초는 이십 퍼센트, 생활습관이 팔십 퍼센트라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운동하고 하루 칠 시간 수면을 지키세요. 팁 오. 정품 확인을 철저히 하세요. 온라인에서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 중에는 가짜나 저급품이 많습니다. 식약처 인증 마크를 확인하고 가능하면 신뢰할 수 있는 판매처에서 구입하세요. 백화점이나 공식 브랜드 매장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 부자들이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불하는 동충하초는 효과는 검증됐지만 가격이 비현실적이고 가짜가 많습니다. 반면 우리나라 고려인삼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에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육 년근 홍삼이 특히 추천됩니다. 일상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약초로는 마카, 음양곽, 녹용이 있습니다. 각자의 체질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고 최소 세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약초만 의존하지 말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같은 기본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유익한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본 최장수 지역 오키나와 사람들이 매일 먹는 장수 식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그들의 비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세요.